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21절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작년이 되었네요. 벌써 작년 10월에 수요 기도회 때마다 하던 천로역정 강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천로역정은 크리스찬이 장망성이라는 도시를 떠나서 죽음의 강을 지나 천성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책이지요. 이 천로역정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의 믿음이라는 것이 성도가 순례자고 성도는 믿음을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사는 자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성도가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했다 할지라도 성도는 천성이라는 목표, 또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목표 지점을 향해 자신을 한 걸음 한 걸음 진전시켜 그 걸음을 내딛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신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동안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또 그것을 돌아보고 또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 그 사실을 알고 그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또 신앙생활이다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2023년 올 한 해도 내가 그동안 얼마나 많이 달려왔나 하고 멈추어서 뒤를 돌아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달려갈 길이 우리에게 남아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힘을 다해서 우리의 가야 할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순례자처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이 순례자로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목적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울은 참 이렇게 자신의 순례자인 것을 또 이 천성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본문 13절 14절에 보면 자기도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 달려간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바울이 참 푯대를 향하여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 모습처럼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참 이런 바울처럼 뒤가 아니라 앞을 바라보면서 푯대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경주자처럼 달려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방금 읽은 것처럼 우리가 이 앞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처럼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달려가려면 여기 13, 14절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 부름의 상, 즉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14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기에 보면 바울이 달려가는데 그 달려가는 그 목표가 무엇이냐면은 푯대인데 그 푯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는 그런 푯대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그 면류관, 이 면류관이 또 그 부르심의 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오늘 어제 마지막 본문인 3장 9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는 의의 면류관이 무엇인가 하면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다 이렇게 어제 적었습니다. 우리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끊임없이 나의 행함을 통해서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움을 얻으려고 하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의로워지는 것이 마치 자신의 행실에 또 자신의 어떤 열심에 달려있는 것처럼 삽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믿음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하면서도 할례를 자랑하고 또 자신들의 열심, 종교적인 열심을 이렇게 행하기도 하고 또 바울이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핍박했던 것처럼 있는 힘을 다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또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율법적인 어떤 삶을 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모든 율법적인 행함을 통해서는 하나님께 의로움을 얻을 수가 없고 없다는 것이 이제 어제 바울의 고백이었고 또 우리가 이렇게 깨닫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그런 율법의 행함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다 이렇게 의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실 부르심의 상이고 또 그런 부르심의 상을 이미 우리가 받고 있고 이제 주님 앞에서 그 의의 상급을 온전히 누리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달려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의롭다 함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주실 완성된 의로움을 이렇게 그 의로움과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을 기대하면서 달려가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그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들이 쭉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아브라함을 위시로 해서 많은 신앙의 선배들의 얘기가 쭉 나오면서 그들이 이 땅에서 이룬 삶의 성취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은 터가 있는 본향을 바라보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진정한 상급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그 온전한 의로움, 그 의로움과 그 영광을 향해 영광을 바라보고 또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바라는 것은 우리도 우리가 부름의 상, 부르심의 상이 하나님이 주실 의로움이고 온전한 의로움이고 그 온전한 의로움에 참여하는 하나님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기대하면서 그 하늘의 영광을 향해 달려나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달려가는 삶, 앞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이 온전한 의로움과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달려나가는 삶이야말로 우리에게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삶이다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이렇게 이 땅의 영광과 없어질 영광을 이렇게 참 영광에 우리가 이 취해서 살기가 쉬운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의 눈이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이 주실 그 부름의 상을 바라보면서 의로움을, 온전한 의로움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우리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려면 우리가 천국의 시민권이 있는 자임을 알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름의 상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천국의 시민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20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 나라다 하는 것이죠. 마치 여행자가 멋진 여행을 하다가도 결국 마지막에는 어디로 갑니까? 결국 마지막에 여행자의 궁극적인 종착지는 바로 자기 이 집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행자가 결국 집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그곳이 여행의 종착지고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는 곳이 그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궁극적인 그 안식처, 또 우리의 순례의 종착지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이 순례 여정의 경유지고 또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야말로 우리 여정의 최종 종착지이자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는 장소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요즘 이 세상이 주는 문화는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고 이 땅에서의 영광이 최종적인 영광인 것처럼 이 땅에서 영광에서 배제되면 모든 것을 잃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어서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오늘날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는 것은 이 땅의 여정도 이 땅의 이 세상, 이 땅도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그 과정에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우리의 궁극적인 본향 또 삶의 종착지는 하나님 나라다 하는 것을 이렇게 늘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7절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바라보라고 형제들에게 권하고 있는 대상은 누군가 하면 자신을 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자신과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이렇게 본다는 것은 잘 이렇게 지켜볼 뿐 아니라 따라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또 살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살지 말고 또 보지 말고 믿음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신앙의 선배들을 보고 또 그 본바대로 이렇게 행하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 먼저 믿음 안에서 우리의 궁극적인 정착지, 쉼의 장소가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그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살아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잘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의 삶의 흔적들을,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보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또 믿음의 선배님들을 보면서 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들의 사랑과 또 섬김과 수고를 당연한 것으로 저분들을 원래 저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바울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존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믿음의 선배들의 삶의 모습들, 섬김들, 또 수고들을 귀하게 여기고 또 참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면서 또 잘 배워가는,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2023년 또 오늘 하루 앞으로 나아가는 순례자로서의 삶을 사는 하루 또 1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상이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이 이 땅이 아니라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그런 우리에게 천국에 우리의 그 시민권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부름의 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소속이 어디인가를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우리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